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채널M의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 루미온 십일 이제 여덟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은 어, 이런 물 그리고 어떤 오브젝트들이 이제 세월이 지나면은 이렇게 풍화를 겪게 되잖아요. 많이 좀 부식이 된다거나 뭐 이런 이런 모서리가 마모가 된다거나, 그리고 또 담벼락에 어떤 담쟁이 덩쿨 같은 게 이렇게 자동으로 쫙 올라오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는 지금 그걸 할 만한 곳이 현재 없네요. 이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뒤를 향해서 쭉 여기 일단은 물을 한번 배치해 볼게요. 물을 배치하려면은 일단 약간의 웅덩이를 하나 좀 파겠습니다. 아, 여기서 뭐 조그마한 연못이라고 할게요. 연못이라고 하고, 그러면 지형에서 지형에서 여기 높이, 여기에 지형 내리기, 그리고 이 브러쉬 사이즈를 이게 너무 크니까 조금만 줄이고, 그리고 요 브러쉬 강도를 조금 낮게 하겠습니다. 한 번에 쑥 파지면 곤란하니까 적당히 조금씩 조금씩 파면서, 아, 이게 지금 이제 루미온의 어떤 소스들이 많이 올라오고 작업량이 늘어나면서 거기다 또 이 화면 녹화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고 하니까 조금씩 이제 더뎌지기 시작합니다. 아, 더군다나 지금 제가 이거를 화면에 좀 예쁘게 찍히게 하기 위해서 이 해상도를 최고로 높여놨어요. 아, 이거 이러면 작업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조금 수정을 하겠습니다. 설정에서 백으로 해놨는데 해상도를 육십으로 맞추고, 고품질 나무는 그냥 할게요. 이거, 아, 이거 하면 고품질 나무를 해제하게 되면은 아주 엉망으로 나오더라고요. 요거만 할게요. 품질 설정만 요거를 그냥 중간 품질로 할게요. 그리고 나서 돌아가고, 그리고 나서 한번 해볼까요? 어떤지. 아까보다는 조금 나을 거예요. 그죠? 아, 그래도 끊기는 건 똑같네요. 아, 이러면 이거 진행이 안 되는데, 다른 부분에는 크게 문제가 안 생기는데 이런 landscape를 하는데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자, 벌써 지금 바닷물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게 뭐냐면 이 바닷물 높이와 여기가 지금 높단 얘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언덕 산 높이가 그다지 바다보다 많이 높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어쨌든 이 바닷물이 없다고 생각하고 작은 연못을 여기다 만들 건데, 자, 이렇게 해놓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물, 이 바닷물은 무시하십시오. 여기 물이에요, 물. 이 물을 선택하고 여기서 마우스로 드래그 합니다. 이렇게 이러면 이게 물이에요. 이동은 따로 안되고 얘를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을 하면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지금 현재 이거는 땅보다 많이 높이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을 팠으니까 그 아래쪽으로 높이를 살짝 낮춰 봅니다. 이렇게 이 연못의 그 물의 성, 물의 타입이라고 할까요? 네. 지금 바다로 해놓으면은 이래요. 굉장히 근데 여기 탁한 물이죠. 다음에 요걸로 하면 연못. 네. 이게 이제 좀 연못인데 물이 조금 좀 덜 깨끗해 보이긴 해도 그래도 이게 연못 같은 연못이죠. 이쪽에 바위를 몇 개 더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못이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다 이제 물고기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물고기 선택해서, 이게 다 바닷물고기들인데 이거 다 그냥 그래도 하나 놓겠습니다. 이렇게 잘 놀고 있죠? 자, 여기서 조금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도 안으로 좀 들어가고, 여기도 조금 들어가, 아, 얘고 얘구나. 어떤 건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이걸로 봐서는 돌아다니는 거라. 자, 그냥 요, 요, 요 정도로 할게요. 이렇게 한다는 거 정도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연못에 구경하는 사람이 또 있어야 되니까 사람 하나 아이로 할게요. 아이 여기다 딱 해서 아이만 있으면은 조금 위험하니까 자, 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연못에서 구경하고 있는 아이들. 연못이 생각보다는 크네요. 적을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연못 물을 한번 만들어 봤고, 이번에는 어, 풍화를 겪는 그걸 해야 될 텐데, 여기 지금 제가 그 소스를 가져오질 못했습니다. 가져오질 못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material을 한번 다른 걸로 입혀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목재를 선택하고 material을 실외에 나무를 선택하고, 어, 적절한 게, 자, 요걸로 한번 마무리 짓고 해볼게요. 자, 재질에서, 이 재질에서 여기 보시면은 뭐 위치라던가 회전, 투명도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 환경 설정, 여기서도 뭐 빛을 낸다거나 채도를 떨어뜨린다거나 뭐 거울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우리가 할 거는 풍화. 우리가 요거하고 요거를 이제 알아볼 거예요. 이 풍화를 눌러보면은 나무였을 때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오래되면 모서리가 이렇게 깎이잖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모서리 이렇게 여기 여기는 아주 샘핑일 때, 만든 지 얼마 안 됐을 때, 오래 사용하다 보면 모서리들이 계속 마모가 되죠. 이렇게 이 오브젝트에 따라서 이게 좀 표시가 잘 나기도 하고 안 나기도 해요. 가죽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실내에 가죽을 만들어 놓고 가죽을 이걸로 했다가 치고, 표시가 정확히는 잘 안 나네요. 그죠? 가죽 상태에서 쭉 경계가 애매해지고, 일단 어떤 뭐 그렇게 심하게 어떤 그 표시가 나지는 않아요. 근데 뭔가 좀 다른 느낌을 줄 수는 있다는 거죠. 저는 목재로 원래대로 돌리겠습니다. 이걸 내놓고 해볼까요? 들어가서 모서리 이런 식으로 오래된 듯한, 이건 나무기 때문에 나무 걸로만 사용을 해야 돼요. 나무의 걸만.
자, 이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건물에다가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여기다 콘크리트에다가 만약에, 만약에 이게 스톤, 스톤으로 한번 해보고, 모서리 즉 깎이죠. 모서리가 선명했던 모서리가 싹 부드러워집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모서리가 쫙 부드러워지죠. 네, 이런 효과 별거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이번에는 여기에다가도 바로 이게 적용하면 지저분해질 텐데 한번 해볼게요. 나뭇잎 확산 보세요. 그 왜 그 오래된 고택 같은 데 보면은 담쟁이 덩굴이 막 담벼락을 타고 올라오고 건축물 자체를 막 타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이게 나뭇잎 사이즈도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크기를 최소로 줄인 게 요만한 거네요. 나무의 종류도 바꿀 수 있어요. 조금씩 이렇게 이거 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확산하면 전 더 높이 올라가고 저 위에까지 올라가죠. 만약에 이걸 선택하고 했다면은 이걸 선택하고 했다면 여기서부터 올라가겠죠. 얘를 선택하면 이렇게 선택하면 여기서부터 올라가죠. 이렇게. 그죠? material에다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어가서 앞쪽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쪽은 재질이 다르니까 여기는 안 나왔죠. 그죠? 그쪽 부분만, 콘크리트 부분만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 콘크리트 부분만, 이 부분만. 여긴 재질이 다르니까 안 나타나고, 이쪽 뒤에 가면은 또 나타나겠죠. 여기 이렇게 나타나죠. 여기서부터. 자, 무작위로. 이런데도 여기서 딱 치고 확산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다. 나뭇잎 종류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지금 제가 이 환경 설정에서 좀 퀄리티를 좀 떨어놔, 떨어뜨려 놨더니 이게 조금 아름답지가 못하네요. 이제 이게 그 렌더링을 거치면은 좀 더 지금보다는 훨씬 그럴듯한 이미지나 비디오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간단해요. 어려울 건 없습니다. 요 위에 있는 거는 요 위에 있는 거는 요, 요, 요 이것에 대한 텍스처예요. 요 텍스처 크기를 조금 크게 주면 이렇게 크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어둡기도 얘를 거, 어두운 색으로 놓고 채색을 조금 더 주면 어두운 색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물, 그리고 풍화, 잎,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달아봤습니다. 얘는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얘 너무 삐죽해. 이쪽에 오지도 않을 거지만 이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와서 뭘 할 수 있는, 아, 지금 보세요. landscape 할 때만 이렇게 버벅입니다. 딴 땐 괜찮은데. 자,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번 저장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영상의 말미에는 이제 렌더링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중간에 에러 나면 안 되니까 저장. 여러분들 꼭 저장하면서 하십시오. 이렇게 맡아주고, 그리고 저는 얘를 완료를 하겠습니다. 다, 닫을게요. 종료. 자, 이렇게 루미온은 인터넷이 연결돼 있어야 어, 시작하고 끝낼 때 이런 작업을 합니다. 현재 이것은 십사 일짜리 체험판 버전입니다. 이제 팔 일 남았어요. 오늘자로.